천구백사십육 년 개성사범학교로 출발한 우리 학교는 천구백육십이 년 삼월 이십육 일 인천교육대학으로 거듭나 교육대학의 선두주자로 달리고 있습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제일 회 졸업생을 시작으로 칠십 년간 삼만 명의 졸업생을 배출해냈습니다. 경인교대는 큰 힘, 큰 사랑, 큰 빛이라는 마음으로 교원들을 양성해내고 있습니다.
교대에서 가는 교환학생, 생각해 보셨습니까? 경인교대는 그 어느 교대보다도 많은 나라, 많은 대학으로 교환학생을 주최하고 있습니다. 경인교대는 단순한 교육 실습뿐만 아니라 학생들에게 해외에서의 교육 봉사 기회도 풍부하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은 국내의 교육에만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세계적으로 소통하고 교감하는 방법에 대해 고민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다양한 자질을 가진 미래교원이 되기 위해 학교, 학과, 동아리에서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인교육대학교는 각 학과의 특성을 살려 졸업논문의 대체회, 졸업연주회, 졸업작품전 등 다양한 자질을 기를 수 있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경인교대는 초등교사의 권리를 높이기 위해 다양한 활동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우리는 정확한 의식을 가진 초등교원, 다양한 자질을 가진 초등교원이 되기 위해 많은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경인교대 학생들은 어린이들과 함께하는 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합니다. 경인교대 일 학년 학생이라면 누구나 참여하는 인천시 관내대학 멘토링. 미래의 선생님이 되어 올바른 교육을 실현하기 위해 어린이들에게는 힘이 되어주기 위해 우리 학교 학생들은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멘토링에 임합니다. 또한 사회의 다원화에 따라 경인교육대학교는 이천십이 년 칠월 다문화 탈북학생 멘토링 거점대학으로 선정되었고, 경인교대 학생들은 시대가 요구하는 교사가 되기 위해 다문화 탈북학생 멘토링에 참가하며 부단히 노력 중입니다. 경인교대의 대표 축제 중 하나인 어동제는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 벌어지는 어린이를 위한 축제입니다. 경인교대 학생들은 어린이들과 함께할 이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페이스 페인팅, 놀이마당, 우주 목걸이 만들기 등 어린이를 위한 여러 프로그램들을 마련합니다. 학생들이 이렇게 아이들과 화합하며 최고의 교사가 되기 위해 노력하는 동안 학교도 쉬지 않고 사회와 통합된 교육을 위해 노력합니다. 이렇게 경인교육대학교는 교사, 학생, 사회가 함께 만들어가는 올바른 교육에 한 발짝 더 다가가고 있습니다.